그래야 돼가지고 짐을 내리고 일단 카트를 갖고 있다. 아빠 오면은 그때 카톡하라고?
카트를.
추가 완료? 응. 안 떨어지는데 나는?
네.
플래시팩 하나 주세요. 네. 네.
칩.
나소도 있었나?
응.
비주얼이 그냥 예쁘진 않다. 이곳이 어디 있나?
까지 안전락을 책임지고 있는 비상기관. 우리 비행기는
찾은 거 하나일 것 같아.
マイナンバー、カナンバー間違いないですね。
はい。
あ、合ってます。
はい。
どうぞ。
どうぞ。
今日は相乗りで分かりますよね。
あ、はい。
カレーだったら他は全部大丈夫ですか？
そうですね、はい。
맛있겠네. 이거지. 소스가 맛있어.
숟가락 있으면 비벼 먹는데.
한양이 먹을래?
괜찮아. 나는 먹어.
수영이 좋아하는데 이거 좀 특이하게 생겼다. 이게 다 이런 생각이 나도 모르게 들어.
많은 거지.
그러니까 나도 잘 없는데 비용 청구할 수 있는데 그거 달라가지고 여기 와인 먹으면 맛있겠다.
난 맥주.
그래 요즘에 살까?
응, 괜찮은 거 있으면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바꿔.
アイスコーヒーお先にお渡ししますね。メロンのフラペチーノ右手奥でご用意いたします。
이렇게 바꿨어. 아이스커피 안 하려다가.
어? 자리 없나?
大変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빨대 조그만 거 나도 하나만. 참 계속 열어주시네.
메론 향 엄청 진해.
이게 필요 없어. 하얀 느낌. 가자. 근데 이런 거는 그냥 이거 할까?
좀 싱겁나? 프라이를 올려야겠다. 그냥 계란 볶았는데.
잘 알고 비싸도.
응, 이뻐 이것도.
こちら18日までのお日持ちとなっております。
あ、はい。
ございます。
S でお願いします。
S サイズで350円になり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よろしい。
あ、お願いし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チケットお待ちくださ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